아, 집에 가고 싶다. 집에 가고 싶다. 응? 마음 편히 쉴 수 있는 집 어디 없나? 네, 여보세요? 힘들고 피곤할 때 누구나 이 한마디, 집에 가고 싶다, 집에 가고 싶어. 배고프고 졸릴 때 누구나 이 한마디, 집에 가고 싶다, 집에 가고 싶어. 하지만 가고 싶어도 갈 수 없는 나, 가고 싶은 집 어디에 있나? 도와줘 도와줘 주택금융공사, 든든해 든든해 주택금융공사, 기억해 기억해 주택금융공사. 집이 금융을 만나면 방법이 있대요. HF 한국주택금융공사. 아, 집에 가고 싶다. 집에 가고 싶다. 응? 마음 편히 쉴 수 있는 집 어디 없나? 하와이에 가고도 누구나 이 한마디, 집이 제일 좋다, 집이 제일 좋아. 데이트를 해봐도 누구나 이 한마디, 집이 제일 좋다, 집이 제일 좋아. 전엔 이걸 몰랐지 걱정 많던 난, 가고 싶은 집 여기에 있네. 고마워 고마워 주택금융공사, 든든해 든든해 주택금융공사, 행복해 행복해 주택금융공사. 집이 금융을 만나면 방법이 있네요. HF 한국주택금융공사. 전세자금 보증으로 전셋집 마련 성공! 보금자리론으로 내 집 마련 성공! 주택연금으로 노후자금 마련 성공! HF를 만나면 방법이 있네요.
HF 한국주택금융공사.
여러분께 질문 하나. 언제까지가 신혼일까요?
1년?
콩깍지가 벗겨질 때까지?
아이 가질 때까지.
뭐?
보금자리론의 혜택을 받을 때까지죠. 그럼 자녀가 몇 명부터 다자녀라고 불러야 될까요?
3명? 5 정도는 돼야죠.
요즘 같은 시대엔 하나도 다자녀 아닌가요?
보금자리론에겐 모두 다자녀입니다. 신혼가구, 다자녀 가구 모두 모두 행복하세요. 제2금융권 주택담보대출의 상환 부담을 덜어드리는 더 나은 보금자리론도 있어요. 한국주택금융공사.
아유, 수상해, 수상해. 밖으로 도는 어르신들이 점점 늘고 있네.
다들 은퇴했을 텐데 어떻게 감당하고 있는 걸까요? 요즘 부모님이 달라진 점 없습니까?
잘 모르겠는데요.
글쎄요.
은퇴한 부모님 통장에 매월 입금되는 거 이거 이상하지 않으셨어요?
아, 주택연금이요?
주택연금?
주택연금이요?
그거 저희가 권해드렸는데.
네, 주택연금은 내 집에 살면서 평생 월급처럼 받아 쓰시는 연금이에요.
비밀은 주택연금이었어.
한국주택금융공사.
주택금융공사 모델이지만 최불암 선생님이랑 함께 찍는 광고는 이번이 처음이에요. 그런데 이제 최불암 선생님은 주택연금 홍보를 거의 10년 가까이 해오셔서 그런지 아까 말씀하시는 걸 들어보니까 거의 주택금융공사 직원만큼 잘 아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또 저희 아버지가 가장 좋아하시고 유일하게 보는 프로그램이 바로 한국인의 밥상인데, 선생님을 만나 뵙게 되면 직접 한국인의 밥상을 촬영하시면서 드신 음식 중에 뭐가 제일 맛있었는지 어떤 곳이 좋으셨는지 여쭤보고 싶었는데 아까 여쭤봤거든요. 그랬더니 지리산 쪽이 좋다고 말씀하셔서 좀 국내 여행을 지리산 쪽으로 가는 건 어떨까 생각했습니다. 제가 직장인으로서의 삶을 직접 살아보지는 않았기 때문에 뭔가 환상이 있는데요. 전문성 넘치고 경제에 대해서 빠삭하게 알고 동료들과 뭐 요즘 금리가 어떠니 이런 얘기를 하면서 커리어 우먼 같은 이미지를 상상하게 되는데요. 나름대로 막내로서 되게 잘 적응을 하지 않았을까 싶은데 회사 근처 맛집도 찾아다니면서 직원들과 항상 점심시간을 가장 기다리면서 <laughs> 연차도 잘 챙기고 또 휴일에 친구보다는 집에 있길 좋아하는 그런 박은빈 대리가 되었을 것 같습니다.
빨리 걸어 들어오시면 돼요. 평타 맞는 약간 느낌이 약간. 자, 컷! 됐습니다.
요즘 부모님이 달라진 점 없습니까?
안으로 좀 들어갈까요? <laughs> 주택연금이요?
좋으셔가지고 지금.
좋네 이걸로.
좋으셔가지고.
역시는 빼고. 제가 말할 때는 네, 하시면 돼요. 자, 쓰고 계시다가
비밀은 주택연금이었어.
주택연금.
이름 사실 컷이죠. 컷! 됐습니다. 아, 선생님 이거 한번 보고 하실까요? 이거 아, 괜찮은 것 같은데요? 아, 아, 예, 안 보셔도 되나요?
뭘 봐.
예.
다시 해, 다시.
아, 알겠습니다. 한 번 더, 아, 알겠습니다. 예, 한 번 더 하신다고 하니까. 빰빰.
난 이런 거 있는지 몰랐어.
빰.
즐거운
설민아 놀자.
아, 지각이다.
아, 오빠 같이 가.
실수하지 말고 파이팅.
충성! 전역을 명 받았습니다. 엄마. 잘 챙겨 먹고 다닌다니까. 긴장돼.
괜찮아. 너무 긴장하지 마.
드디어 우리 집이다.
와, 우리 집이다.
집에서 집으로 인생을 잇다, 행복을 짓다. 한국주택금융공사.